안녕하세요. 브랜딩 마케팅 전문가 장이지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퍼널 마케팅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랜딩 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랜딩 페이지는 특정한 하나의 주제와 목적을 가진 페이지 역할을 하는데요. 사람들이 광고나 링크를 클릭했을 때 처음으로 도착하는 웹페이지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객들이 우리 브랜드나 제품을 처음으로 만나는 우리의 첫인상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. 이 페이지에서는 고객이 어떤 행동을 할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랜딩 페이지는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. 자, 이런 거 본 적 있으시죠? 광고나 어디 우리 이 웹페이지에서 이 뭐 링크를 딱 클릭을 했을 때 특정 페이지로 이동하면 어때요? 뚜두두두둑 어떤 내용들이 있어요. 그죠? 자, 내용들이 있고 마지막에 무엇을 요구해요? 이름 그리고 연락처 이런 것을 제공해 달라라고 얘기를 하죠. 자, 그럼 이걸 입력했을 때 무엇인가를 준다라는 거 본 적 있죠? 자, 이렇게 우리가 광고나 콘텐츠에 흥미를 가진 사람들이 랜딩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. 그곳에서 우리가 원하는 행동, 그러니까 고객이 어떤 행동을 했으면 좋겠어요? 그죠? 구매를 한 또는 상담 요청을 하게 유도하는 거죠. 그래서 구매를 하게 하거나 또는 상담 요청을 하게 하거나 또는 체험을 하게 해주세요 라는 것들이나 이렇게 행동을 유도하게 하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몇 가지 랜딩 페이지 예를 좀 들어보면요. 무료 체험을 하는 것도 있고요. 또는 자료 신청을 해주세요 라는 자료 신청 페이지가 있습니다. 또는 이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라는 참여 페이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. 또는 신제품이나 신규 서비스를 우리가 신청하는 페이지, 또 할인 이벤트를 신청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우리가 이 랜딩 페이지에는 특정한 이 행동을 유도하는 것, 이걸 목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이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오는 순간 그들이 원하는 정보와 혜택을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또 이 최종적으로 하는 어떤 행동을 유도하는 것이 랜딩 페이지의 가장 핵심입니다. 랜딩 페이지를 꼭 만들어야 될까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. 제 대답은 네! 입니다. 자, 랜딩 페이지는 여러분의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처음 선보이는 곳이에요. 첫 번째 고객과의 소통 창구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고객이 갑자기 그냥 우리 브랜드를 찾아오지 않아요. 그냥 갑자기 와서 구매하진 않습니다. 우연히 자연스럽게 광고를 통해서 또는 SNS를 통해서 이끌려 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이 랜딩 페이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요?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소중한 것은 그쵸, 고객의 DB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고객의 DB를 우리가 쉽게 확보할 수 있다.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쉽게 확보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는데요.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고객들이 이메일이나 또는 이름, 연락처 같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입력을 할 수 있어요. 자, 이 정보를 모으면 우리는 뭐가 가능해요? 맞춤형 마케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리 가장 중요한 것은요, 우리 물건을 당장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우리의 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는 가망 고객들의 DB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효율적인 마케팅이 가능합니다. 자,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랜딩 페이지에는 관심 있는 사람들만 이 타겟으로 모을 수 있는 곳이잖아요. 그죠? 관심이 있으니까 거기다 이름이랑 연락처를 남겼겠죠? 그러면 이 관심 있는 고객들이 정확히 뭘 필요로 할 수 있을지, 자, 이런 정보들을 보고 우리가 행동할 수 있게 해주니 훨씬 더 마케팅이 수월하고 효율적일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잘 설계된 이 랜딩 페이지에는 이 사람들을 구매로 이어지게끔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 랜딩 페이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, 이런 또 고민도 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두 가지 역할이 어찌 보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, 이 정보를 우리가 받았어요. 그리고 이 정보를 받은 사람들이 어때요? 정확히 뭔가 타겟 고객이 모였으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한테 더욱더 정확한 필요한 정보를 우리가 제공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 상품을 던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랜딩 페이지 만들 때는 윅스나 여러분들이 아임웹 한 번씩 들어보셨죠? 또는 웹플로우 같이 웹페이지를 제작하는 플랫폼, 이 플랫폼들은 보통 유료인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이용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. 또는 외부의 제작 업체에 <laughs> 맡기는 방법도 있죠. 그런데 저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일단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요즘에는 굉장히 프로그램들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AI와 또 연결이 되어서 디자인이나 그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것은 굉장히 수월해졌습니다. 직접 만들어 보면 바로 즉시 우리가 수정을 할 수 있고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케팅 실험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직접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보면 어떻게 고객의 관심을 끌고 전환을 유도할 수 있는지 배우게 돼요. 아, 내 사업 내 분야에서는 이런 게 더 잘 맞구나 라고 좀 알 수 있게 되고요. 이 경험은 마케팅의 전략을 세우는 데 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웹페이지를 만드는 게 어렵다면 거기까지 하지 않더라도 이미지만으로 우리가 직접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익숙해진다 싶으면 실제로 구축을 해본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경험을 쌓아보시고요. 더 복잡한 기능이 필요하거나 또는 완성도 높은 디자인이 필요하다 싶으면 그때 외부의 제작을 업체에 맡기는 방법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이 랜딩 페이지에 들어갈 내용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랜딩 페이지가 있다면 여기에 어떤 내용을 구축을 할까? 그래서 어떤 행동을 이렇게 유도를 할까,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. 이때 이 안에 있는 사실 내용이 매력적이어야 돼요. 그래서 고객들이 이걸 막 쭉쭉쭉 넘겨보면서 고객들을 좀 끌어들여야 되고요. 행동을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 랜딩 페이지를 만들 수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